Good morning.
아니, 이렇게 잘 먹으니까 당연히.
일어나셨어요. <laughs> 일어났어요.
왜 이해를 못하는데? 왜? 왜 이해를 못 해주는 거야? 뭐 이렇게 계속 나한테 따졌어.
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긴 하니까.
나도 너가 이해가 안 가.
저분들 오늘 집에 가겠는데?
그 얘기가 이거랑 똑같은 거야. 근데 너는 어떻게 보면은 엄청난
아니, 싸울 거면 노래는 좀 끄고 싸우지.
아, 그러면 지금 계속 다니는 거예요?
지금 35일째예요.
집에 안 들어가고?
네.
와, 대단하다.
<laughs> 그냥 한번 쉬고 싶어가지고 시작했는데 저도 이렇게 오래 하게 될지 몰랐어요.
어, 아, 잠깐만요.
그래, 이거였어.
잠깐만요.
너무 안 돼.
잠깐만요. 지금 찍으면 안 돼요? <laughs> 아니, 이거 쓰레기 봉투 안 돼.
<laughs> 이 현장을 찍겠다.
아니, 아니, 잠깐만요.
<laughs> 오.
그래서 여기도 단독 같긴 하더라고요.
아, 귀여워. 들어가도 돼요?
네네.
얘네 수호신이에요?
저희 에드워드랑 아, 근데 이거 <laughs> 누가 보면은 난줄 다 할 텐데.
귀여워. <laughs> 장비가 진짜 찐 캠퍼 같아요. 저 막 그냥 집에서 쓰던 거 들고 오고 막 그러는데. 우와. 대박. 우와, 집게도 멋있는 거야. 우와, 이건 뭐야? 이거 뭐지? 이거 되게 좋아 보인다.
이거
우와, 이거 뭐예요?
어? 그냥 의자예요.
우와.
비싼 거 아니에요.
그래요?
네. 얘는 40만 원짜리고.
40만 원이라고요?
어.
얘가 40만 원이라고요? 얘가? 이게 왜? 이게 40만 원이라고요? 이게 하나예요?
네.
왜지?
왜일까요, 그러니까?
이게 왜 40만 원? 이거 진짜 캠핑용품들 거품이 너무 많다. 아, 근데 왠지 막 찢어질 것 같아.
이쪽, 이쪽, 이쪽.
어떡해.
하면 좀 무서워. 딱 앉아.
어?
<laughs> 너무 편하죠?
어머. 어머.
너무 편하지. 그네처럼.
어머.
약간 땡겨, 땡겨. 그네처럼. <laughs>
대형 누에고치 같지 않아요, 지금? 우와, 좋다. 하늘도 파란색. <laughs> 이것도 구독자님들이 놀리는데.
이거지.
아, 근데 너무 좋다.
인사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이거 맛있어요.
우와. 오.
굉장히 크네. 어디야? 이 송진가루가 다 떨어져서.
짠.
짠. 어떻게, 아, 이쁘게 생겨서 유튜브인가? <laughs> 아, 이쁘게 생겨서, 아, 이쁘게 생겨서, 아, 이쁘게 생겨서, 아, 이쁘게 생겨서. 제가 너무 빠진 거예요, 캠핑에.
저도 해요. 저도 딱 원터치 사가지고 처음에 했다가 너무 저랑 잘 맞는 거예요.
네. 저도요.
텐트 3개 가지고 다니시는 분 처음 봤어요. 혼자인데.
근데 하나는 작은 거예요.
네.
하나는 바람이 많이 불면은, 이거는 이제 바람이 조금 날릴 수 있으니까. 그래가지고 DP.
<laughs>
<laughs>
너무 굉장한 계획을 다 세우고 오시네요. <laughs> 해가 들어오는 방향부터 시작해서 이럴 경우는 이 텐트를 치고.
바람이 막,
와.
너무 향기가 좋은 거야, 거기.
이거 김치만두 맛 나요, 이거.
김치만두예요.
아, 김치만두예요?
김치만두인데 김치 맛이 난다고. <laughs>
전 그런 거 아예 몰라요.
모르는 사람이 쟤 누구야? <laughs> 아니 혼자서 45초 여행한다고 쟤 누군데? 근데 아는 사람은 아니야. 좀 원래 유튜버가 꾸며주면서 찍어야 되는 거 아니에요?
저한테 그런 거 기대를 안 하세요. <laughs> 저한테 그런 꾸며진 혼자 뭔가 하는 척 이런 걸 아무도 기대하지 않으세요.
와, 여기 길 진짜 이쁘다.
<laughs> 얼굴이 왜?
이쁘다. <laughs>
<laughs> 떨리는 건가? <laughs> 아이고, 아이고.
거의 다 온 것 같은데, 그러면? 느낌이?
우와, 우와, 다 온 것 같아, 다 온 것 같아.
우와, 너무 좋다. 우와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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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멋있다.
와, 어머! 어떡해. 미쳤어. 텐트 보이는데, 텐트?
내 차 어딨지?
저기, 저기. 저기 완전 보이는데?
아, 여기 있다, 내 거다.
여기, 여기.
우와.
아니, 이게 확실히 아이폰이 좋은 게 좋네. 이렇게 보이다가 갑자기 이렇게 확 펼쳐지게. 이래야지 조금 광활하게 보이니까 이렇게 펼쳐지는 거랑 좀.
우와. 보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원본 화질로. <laughs> 언니 그거 알죠? 아무리 얘기해도 몰라. <laughs>
와, 진짜 이쁘다. 와, 이거는 진짜. 잠깐, 좀 꼭대기로 올라가 봐봐.
꼭대기로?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
몸 살짝 틀어볼래, 나 쪽으로? 역광이에요, 역광.
자연스럽게 뒤로 움직여봐요. 위에 보러 와요. 하트.
띵.
쟤네는 위에서 지금 커플끼리 산책 중이고 우리 지금 여기서 우리끼리 어떻게 보면 우리도 헌팅한 거잖아요.
너무 웃긴 거 오늘 만났어. <laughs> 너무
<laughs> 우리도 어떻게 보면 헌팅한 거예요.
아, 맞네.
오늘 만나가지고.
이따가 내 방으로 와요. 아, 얼굴 어떡하지?
오, 뒤에 그림 진짜 예뻐. 근데 나 너무 지금 떡벌인가? <laughs>
앉으세요. 네? 자기 만세. 이거랑 몸이 저쪽으로 가면 안 돼, 이쪽으로 와요. 근데 그거를 바로 알아두고 포즈를 바로 해서 내가 원하는 각도로 딱 하니까 너무 신난 거야, 지금 막.
그러니까 경력자들의 모임.
<laughs> 그거 아니었어도.
<laughs> 그러니까 나 너무 웃긴 거예요. 언니가 갑자기 허리 꺾고 이쪽 살짝 이러는데 뭔 느낌인지 알겠는 거야.
진짜 다음에 우리 같이 캠핑 가자. 캠핑 가면 내가 영상 좀 도와줄게, 찍는 거.
그러니까요. 응. 아, 힘들어. 아, 좋긴 좋아요. 아, 다리가 끊어질 것 같아요.
힘들었겠다.
아, 너무 더워. 아, 지났어.
그 집에 막 이렇게 냉동 만두 좋아하신다면서.
아니, 어제 구독자님들이 <laughs> 만두, 얼른 만두 갖다 주라고.
만두 좋아하신다고.
<laughs> 저 완전 만두쟁이에요.
비비고인데 냉동고에 오래 있던 거라서
아, 근데 비비고는 무조건 맛있죠.
어떻게 될지 모르. 일단 한번 구워 가지고
<laughs> 네.
구워볼게요. 맛없으면 안 되셔도.
아니요. 오, 비비고, 간장 양념도 만드신 거예요? 오, <laughs> 의자 가지고 오세요.
와인 있는데 와인 가져올까요?
좋아요. 아, 근데 이거 요리 딱 하고 부르려 그랬는데.
아, 조금 이따 올게요.
네, 좀 이따가, 조금 이따가 다 해놓고. 간장 양념을 엄청 잘 만드셨어요. 엄청 상큼상큼. 삼배주머니. 별걸 다 들고 다니죠? 더 이상 먹자, 더 이상 먹자.
저희 약술로 먼저 짠할까요?
아, 알겠습니다.
하소주로? 저희 고모부가 직접 담은 거래요.
예.
20년 전인가?
20년 된 거예요, 이게?
<laughs> 잔으로.
약술인데?
예쁜 잔 했어요.
약술인데, 약술 그러면?
네. 짠.
아니, 한 번도 그러면 저기 구독자 못 만났어?
만난 적 없어요. 한 번도 없어요. <laughs>
이 차박 이런 거 너무 재밌어.
아.
<laughs> 나 밥스라이팅에서는 한번 바꿨어.
<laughs>
와, 야, 어떻게 그런 표현을 할 수가 있지? 야.
어제가 자꾸 저를 먹이시더라고요. <laughs>
이거
근데 텐트도 있어요. 조그만한 그냥 1인용 텐트. 이거는 노각무침이에요.
노광요 그게 뭐지?
늙은 오이인데 오독오독한 식감으로 먹는.
아니, 저도 캠핑한 지 오래 안 됐거든요. 1년 저 후배예요. 저 1년도 안 됐어요.
아, 진짜요? 후배세요? 아, 1년도 안 되셨어요?
아니, 1년도 안 됐다고. 캠핑 후배라고, 캠핑 후배.
캠핑 후배면은 뭐. <laughs>
동강 전망 자연휴양림.
동강 전망자연휴양림.
요것도 주중 아니면 못 갈 거예요. 아마.
안녕히 주무세요. 조심히 내려가세요, 거기. 안녕히 주무세요.
아니, 남은 기간 조심해서. 예.
네네네네. 조심히 가세요. <laughs>
자, 뜨거운 거는 저쪽에다 놓고. 짠. 사이다 맛이 너무 많이 나.
좋은데?
괜찮아.
약간
너무 맛있다.
괜찮아요?
응, 너무 맛있는데? 내일 아침 뭐 먹을 거야?
내일 아침 그냥 커피 한 잔?
나한테 베이글 있거든.
아침에 일어날 수 있다면요.